수준 차이도 있고 ABS 영향도 있어요. 그냥 둘 다예요. 그냥 뭘 한 가지만 지금, 그리고 지금 한 가지만 뭘 꼽는 게 그게 지금 뭐 의미가 있어요 지금? ABS 때문이다, 수준 차이다, 이걸 둘 중에 하나를 정하는 게 의미가 있냐고요 지금. 에? 한국 야구 지금 이렇게 망해가고 있는데 뭐 때문이야, 뭐 때문이야, 네 말이 맞다, 내 말이 맞다, 이게 의미가 있냐고요 지금. 네 말이 맞다, 내 말이 맞다가 중요한 게 아니라 그냥 방향성 자체가 잘못됐다는 거예요 제 말은. 한국 야구가. 아니 미국이랑 일본이 ABS를 생각도 안 하고 있는데 여기서 지금 ABS로 도입하면 이겼을까요가 왜 나와요 지금. 미국이랑 일본 수준 높은 나라는 ABS 지금 놓지도 않았는데 ABS 놨으면 이겼을까요가 왜 나오냐고요 지금. 그게 의미가 있어요? 아니 지금 국제대회 나가가지고 그래도 한국이란 나라에서 야구가 인기 스포츠인데 국제적으로도 야구의 경쟁력을 보여줘야 더 팬들이 올라가지. 미국이랑 일본보다 야구를 못하는 나라가 ABS 도입해가지고 지금 볼넷 11개 주고 있고 한 경기에서. 아, 무슨 의미가 있냐고요 이게 지금. 그냥 그럼 이럴 거면 국제대회를 왜 나가요? 그냥 우리나라에서만 우리끼리 야구하면 되지. 어쩔 수 없죠. 제가 이만큼 설명을 했는데 이해를 못하면 제 설명에 문제가 있는 거죠.